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야, 윤짜장 이거 이정재보다 더한 놈이네요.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조국수, 우리가 조국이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다 썩었습니다. 김경수 죄가 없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토창이고 박멸하자. 자한당을 해체하라. 정치검찰 물러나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자한당을 수사하라. 우리가 조국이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아싸!
무조건 달려갈 거야.
이승만이도 국민이라면 물러났습니다. 안 물러나네요. 자, 윤짜장 보냅시다. 한방 불었습니다. 정치검찰, 언론들 전부 다 사쿠라입니다. 이거 친일파들입니다. 친일파. 조중동, 조선일보, 윤추하고 방가하고 거시기해가지고 조선일보가 생겼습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친일파 역적들은 대한민국에서 버려냅니다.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계속 골동품 재놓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저는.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어이샤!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아, 대통령 누가 될지 모릅니다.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뭐 지금 뭐 언론 플레이 하는데 벗어나지 말았죠.
무조건 달려갈 거야.
김경수, 조국 지켜보겠습니다. 독사 같은 대통령이 나와야 됩니다. 아이샤! 어싸! 김경수 죄가 없다. 김경수 뒤에 고강수, 고강삼이 왜 있냐?
반짝반짝 반짝이는 밤하늘의 별을 보며
정치검찰 물러라.
이 사랑 변치 말자던 그 약속 잊으셨나요?
윤석열을 수사하라. 우리가 조국이다.
나를 갖고 장난쳤나요?
국민이 조국입니다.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도 왔다 여기저기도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검찰개혁, 언론개혁. 짠, 짠, 짠.
짠짠하게 하지 말없이 그냥 가세요.
아이샤! 아이샤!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자, 윤짜장 보내는 날입니다.
잘 가요 내 사랑.
완전 사쿠라 집단입니다. 사쿠라 집단. 검찰은 사쿠라 집단. 예. 검사, 판사들 다 물러나야 됩니다. 친일파 역적들 싹 됐습니다.
깜빡깜빡 깜빡이는 내 이상인데 짝짝짝짝 약속 시간 지나갔어도 날 미워하지 않아요.
권력과 유착해가지고 국민들 때려잡습니다. 국민만 때려잡는 게 아닙니다. 재야인사들 다 언론 플레이해가지고 다 때려 죽입니다. 이거.
날 갖고 장난쳤나요?
개쓰레기 같은 인간들입니다.
사랑이 그런 건가요?
김경수 죄가 없다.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미꾸라지 윤짜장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언론 플레이 그만. 스톱.
말없이 그냥 가세요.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내 사랑.
아이샤.
날 갖고 장난쳤나요? 사랑이 그런 건가요? 이리저리로 왔다 요리저리로 갔다 아직도 헷갈리나요?
촛불입니다. 촛불.
짠짠짠하게 하지 말아요.
기름 촛불입니다.
말없이 그냥 가세요.
기름만 부으면 계속 탑니다.
짠짠짠 이제 울지 않아요. 잘 가요 내 사랑.
촛대는 100년 넘은 것 같습니다. 아이샤! 어싸! 어싸! 김경수 죄가 없다. 소창해고 물러나라. 박멸하라. 아이샤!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아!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통일 대박이 나올려. 통일 대박이고, 대한민국은 미군이 철수해야지 통일됩니다.
포기는 하지 말아요.
언제까지 노무현 대통령이 한 얘기가 있죠.
저 높은 하늘을 봐요.
언제까지 미국의 가랑이 밑으로 기어합니까? 자주국방 해야 되고,
우리의 꿈이 있잖아.
세계 강국이 되려면, 4대 강국이 되려면 통일돼야 됩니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북한은 무한한 자원이 있습니다.
우리 사이 좋은 사이 잘 살 거야,
인적 자원도 있고. 딜하면 됩니다. 딜. 우리가 기술 주고 베트남 있는 거 다 뜯어가지고 북한 갖다 놓으면
잘 살 거야.
5년 안에면 다 해결됩니다.
우리 모두 잘 살 거야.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통일되면 다 잘 삽니다. 미통당은 그걸 반대합니다. 왜냐? 다 뒤지거든. 소정 총독부 토지사고 이민사고 싹 까득해야 됩니다.
김경수 죄가 없다. 토착왜구 박멸하자. 자한당 해체하라. 자한당은 국민의 짐입니다. 짐. 토착왜구 물러나라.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정치검찰 물러나라. 우리가 조국이다. 대한민국은 이제 없어집니다.
포기는 하지 말아요.
왜냐? 통일되면 대한제국으로 바뀌어야 됩니다.
저 높은 하늘을 봐요.
대한제국. 세계 대제국이 됩니다. 세계 대제국. 함부로 대한민국을 넘보지 못하는 그런 강력한 군대를 만들어야 되고,
우리의 꿈이 있잖아. 이 보고
이스라엘처럼
저리 봐도
무기성이 바뀌어야 됩니다. 전쟁 나면 남녀노소 없습니다.
우리 사이 좋은 사이 잘 살 거야.
그냥 국민방위군 창설. 저는 뒤질 각오로 하고 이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잘 살 거야. 우리 모두
광복군 쌍칼 손주입니다.
잘 살 거야.
아시아 광복군 회장이 쌍칼,
잘 사는 날이 올 거야.
국정원 별세계 조부 김갑석입니다. 어이샤! 헬로 대장! 저희 선친입니다.
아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예, 김다혁 찍은 사진이 있습니다.
사랑.
선친이고 조부입니다.
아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세르비아 꽃을 핀 여자. 저 멀리 불빛 속에 걸어가는 사람 무척이나 낯익은 뒷모습 가슴에 내 가슴에 눈물을 주고 떠나버린 그 사람 너무나도 사랑한 그대 모습이기에 너무나도 아파 내 가슴이 아파서 지금도 나를 부르며 올 것만 같은 사람.
우리가 조국이다. 어이샤! 이번에 조국 탈탈 털으십시오. 검증 한번 해봅시다. 저는 조국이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세르비아 꽃을 핀 사람.
김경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둘 중에 하나가 나오지 않을까.
아 세르비아 세르비아 비아 세르비아 꽃을 핀 여자.
감히 예측합니다. 까미 아닙니다. 까미. 대통령은 독사가 나옵니다. 독사. 우리가 조국이다. 국민이 조국입니다. 남의 사생활 직접 탈탈 털어가지고 뭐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습니다.
불빛 속에 걸어가는 사람 무척이나 낯익은 모습 가슴에 내 가슴에 사랑을 주고 떠난 바로 그 사람, 너무나도 사랑한 그 모습이기에 너무나도 아파 내 가슴이 아파서
우리가 조국이다. 검찰개혁, 언론개혁, 우리가 조국이다. 종전선언,
지금도
미군 철수해야 됩니다. 이제는.
나를 부르며 울 것만 같은 사람.
때가 왔습니다. 문 거꾸로 하면 곰입니다. 곰. 곰 대통령입니다. 절대 안 물러납니다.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든 사람.
아싸르비아! 아싸 아싸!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든 여자.
문 대통령 켈로입니다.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든 사람.
켈로. 켈로 대통령입니다. 절대 안 물러납니다.
아 사루비아 사루비아 비아 사루비아 꽃을 든 여자.
우리가 조국이다.
꽃잎이 떨어진다고 향기가 없어지나요?
김경수 죄가 없다.
세월이 흘러간다고
터착 예고. 박멸하자. 자한당 해체하라.
잊을 수 있나?
자한당은 자유한국당,
하늘처럼
자유당입니다. 친일파입니다. 친일파. 쓰레기 같은 인간들입니다.
구름아 알겠지.
정치검찰 물러나라. 자유당을 수사하라. 자유당이 자한당이고 미통당이고 국민의 짐입니다. 짐.
쌓여는 사랑도 인생도
우리가 조국이다. 제가 관상을 봤는데 윤석열이 이마박은 이정재 이마박입니다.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 이거는. 조폭입니다. 조폭. 자유당 때 이정재가 있었다면 22세기 윤석열이는 짜고 치는 권력과 결탁이 돼가지고 국민을 속이려 합니다. 이제는 내려올 때 안 잤습니까?
떨어진다고 향기가.
종료하겠습니다.